자, 퀴즈 하나 내볼게. 무슨 코인일까? 이 강력한 힌트 나간다. 집중! To the Moon! 구 년 전 시바견 사진 하나로 이 장난처럼 만들어진 코인. 그런데 지금은 시총도 무거워지고 이 제도권으로 진입하고 있어. 그 끝을 모르는 밈의 진화. 정답은 바로 도지코인이야. 도지코인은 이천십삼 년 인터넷 밈 문화에서 탄생했어. 이 시바견 짤 하나에서 시작된 코인인데 지금은 시가총액 이 구 위에 위치하고 있는 대형 코인이 됐지. 이 특징은 단순해. 이따 더 자세하게 풀어줄 건데 일단 커뮤니티 중심, 밈 기반 대중성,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전송 속도야. 이 코인은 기술 자체로 승부를 보기보단 이 사람들이 쓰고 즐기는 문화 코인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. 첫 번째, 무제한 발행 구조. 이 도지는 이 발행량에 상한선이 없어. 즉 시간이 갈수록 유통량이 늘어나서 인플레이션 코인이라고 할 수 있어. 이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싼 수수료와 빠른 결제라는 이 사용성 관점에서는 오히려 장점이 되기도 해. 두 번째, 기술보다는 커뮤니티 파워. 도지하면 일단 밈이 떠오르지. 이 도지는 개발보다 이 커뮤니티 활동과 대중성이 강한 코인이야. 이 트위터, 레딧, 틱톡 등 밈파워가 곧 가격 변동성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. 세 번째, 실사용 실험의 꾸준함. 도지코인은 소규모 결제 시스템, 후원 문화, 온라인 소액 송금에서도 꾸준히 활용돼. 특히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상품을 이 도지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한다고 했던 것도 큰 이슈였지. 먼저 장점부터 알아볼까? 첫 번째는 역사, 커뮤니티 규모가 이 밈코인 중 독보적이라는 거야. 십 년 넘게 버틴 밈코인은 거의 없어. 이 신뢰도와 지속성 면에서 도지가 압도적이지. 두 번째, 밈코인 시장의 대장주. 오래된 만큼 이 대장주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코인이야. 이 밈 시장이 살아나면 도지가 가장 먼저 움직여. 이 매 사이클 반복되고 있지. 그리고 일론 머스크나 스눕독 등 유명 인사들의 지지도 받고 있어. 세 번째는 낮은 거래 수수료와 빠른 전송 속도. 수수료는 거의 영에 가까워. 전송 속도는 일 분당 블록 생성이 될 정도로 엄청 빨라. 네 번째는 결제 실험이 많이 된 코인. 이 테슬라 일부 상품에서 실제 사용이 되기도 했고 에이엠씨 등 다양한 결제처에서 사용 가능해. 이번엔 단점에 대해서 알아볼게. 첫 번째, 무제한 공급으로 인해 가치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. 아까 특징에서도 말했지만 이 무제한 발행 구조로 인한 인플레이션 가능성이 있어. 이 장기 가치 저장 자산으로 보기 좀 어려울 수 있고 가격 유지에는 꾸준한 수요가 필요한 거지. 두 번째, 높은 변동성. 이 밈코인 특성상 이 투기성 자금의 유입과 유출이 빨라. 그렇기 때문에 이 폭등과 폭락의 사이클이 반복되는 구조가 나타날 수 있어. 세 번째, 유틸리티 부족 문제. 이 도지는 결제 시범은 있었지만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처럼 이 디앱 기반 생태계가 없어. 네 번째는 미디어와 대중의 관심에 따라 가격이 이 좌우가 된다는 점. 특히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양날의 검이라고도 볼 수 있어. 좋은 뉴스엔 급등하지만 악재엔 더 크게 흔들리는 경향이 있지. 첫 번째, ETF 출범 소식. 최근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가 도지코인 ETF 수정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. 규제 당국의 개입이 없을 경우 십일월 이십육일에 도지코인 ETF 등록이 자동으로 발효될 수 있다는 거야. 이 도지코인에 대한 기관의 접근성이 더 확대되겠지? 가격적으로 봤을 때도 올해 구월에 미국에서 도지에 직접 연동된 최초의 이티에프가 나왔었는데 발표 직전과 직후에 가격이 일주일 동안 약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번 ETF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지. 두 번째, 일론 머스크 소식에 뛰는 가격. 이건 또 뭔가 싶을 텐데 얼마 전 테슬라의 머스크 일조 달러 보상 승인 소식이 나오면서 도지코인의 새로운 불씨가 됐어. 보상안 승인 소식이 나오면서 십일월 칠일에 비트랑 이더 가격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이 도지코인이 상위 알트코인 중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거든. 이 파생상품 시장의 거래량은 사십일 퍼센트 정도 급증했고 미결제 약정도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일론 머스크의 일조 달러 보상안에 대한 시장의 투기적 반응이 극도로 강했음을 보여줬어. 머스크와 도지코인의 오랜 연관성을 다시 확인한 거라 볼 수 있지. 이 머스크의 기업 성과와 이 도지의 기술적 흐름이 맞물리면서 연말을 앞두고 또 한 차례의 회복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? 이 도지는 특정 트리거가 발생하면 거래량이 폭발하는 패턴이 반복돼. 이 단기 모멘텀 이벤트에 반응하는 구조라서 단기 스윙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. 이 기술보다는 브랜드, 커뮤니티, 문화가 자산인 코인이라 포트폴리오 비중은 오 퍼센트 이내 소량 보유가 가장 안정적이야. 현재 광범위한 하락 추세 속에서 단기적으로 긍정적 모멘텀을 보이고 있는데 이 가격은 일 차 목표 삼백사십 원, 이 차 목표 사백삼십 원에서 사백육십 원, 이 차 목표를 돌파 시엔 육백 원 위로 상승이 가능해. 정말 달까지 가나요? 이천이십일 년 불장과 같은 삼만 육천 퍼센트의 상승 기록까지는 기대하기 어려워도 폭발할 때는 누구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거 잊지 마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더 궁금한 코인은 댓글로 남겨주면 힘이 될 것 같아. 남은 하반기도 파이팅!